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종 쥐이빨 옥수수로 팝콘을 한번 튀겨보겠어요. 팝콘이 튀겨지는 얘기를 들어보고 길러도 봤지만 아직 한 번도 해먹어보지 않았는데요. 정말 팝콘이 맛있게 튀겨지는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쥐이빨 옥수수는 쥐의 이빨처럼 생겼다고 아 정말 작고 예쁘죠. 이렇게 빨간색도 있고 이런 노란 아이도 있습니다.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알의 크기를 비교해 보겠는데요. 어, 저건 팝콘, 시중에 팔고 있는 미국산 팝콘입니다. 알이 비교해보세요. 어, 이거는 우리 쥐이빨 옥수수이고요. 한 절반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크기가 색이 좀 다르죠? 쥐이빨 옥수수와 팝콘을 비교해보면 크기가 훨씬 더 큰 걸 알 수 있습니다. 빨간 옥수수도 비교해볼까요? 빨간 쥐이빨 옥수수. 좀 모양이 더 기다란 게 특징이에요. 그냥 옥수수보다. 어, 아주 알도 구슬같이 예쁩니다. 보시면 음, 크기 차이가 거의 절반보다 안 되는 걸 볼 수 있죠. 네, 이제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쥐이빨 옥수수를 하나를 다 따면 이렇게 이 정도 나옵니다. 이제 잘 달궈진 냄비에 붓고요. 어, 이제 기름을 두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쥐이빨 옥수수 팝콘이 지금 탄생하고 있어요. 이렇게 잘 튀겨지네요. 와, 오늘 맛소금 넣는 걸 잊어먹었네요. 맛소금 넣으면 더 맛있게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이미 늦었습니다. 아, 몽땅 다 튀겨 먹어야겠어요. 쥐이빨 옥수수 팝콘이 성공할 것 같아요. 오늘 아무래도. 쥐이빨 옥수수 팝콘 정말 훌륭합니다. 아주 팝콘 재료로 개발해도 손색이 없겠어요. 음. 중요한 건 너무 뜨거운 불에 하면 안 돼요. 다 타버리거든요. 음. 지금 남은 열로도 이렇게 잘 익네요. 한번 열어볼까요? 오, 훌륭합니다. 음. 쥐이빨 옥수수로 만든 팝콘 맛있게 생겼죠? 여러분들 드셔보세요. 한번 먹어볼까요? 들리시죠? 바삭바삭한 이 소리. 음, 맛있습니다. 저거 다 튀겨 먹어야겠어요. 씨앗만 얘기해놓고. 안녕. 내년에 꼭 심어보세요.